서목그림.
안녕하세요, 서목입니다. 오늘은 겨울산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국은 가을을 지나서 이제 겨울을 향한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함박눈이 내릴 때는 멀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화이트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겸 해서 눈이 소복히 쌓인 겨울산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연하게 전체적으로 한번 칠하고 난 뒤에 나무에 큰 위치를 잡아주면서 색칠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나무는 처음부터 좀 어두운 색으로 들어가도 좋지만 저는 일단은 먼저 조금은 밝은 색으로 들어갔어요. 나무에 기준을 잡아주고 난 뒤에 나무가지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나무를 그릴 때는 나무의 위쪽 부분은 약간 하늘을 향하고 있지만 아래로 갈수록은 나무 가지가 무거워서 처지는 느낌으로 방향을 아래쪽으로 잡아주시면 자연스러워요. 이제는 눈이 쌓여있는 바닥을 칠하고 있어요. 이때는 그림자의 위치를 같이 잡아주면서 그려주시면 편하세요. 조금 작은 붓으로 좀 디테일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처음에 칠했던 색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색을 사용해서 여기에는 저는 검정색을 좀 추가했어요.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시 나무의 위치를 잡아줄 거예요. 나뭇잎이 적은 부분은 나무 가지를 조금 더 세세하게 그려주시는데요. 일단 저는 대충 그려주면서 위치를 잡아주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잘 안 그려질 때가 많죠. 그럴 때 그 부분만 지우고 다시 그리는 거죠. 물감이라면 다시 덮고, 그리고 연필이면 종이가 찢어질 때까지 고쳐보는 거예요. 분명한 건 이렇게 고치면서 자신의 실력은 올라간다는 거예요. 망쳤다고 새 종이에 그린다면 아마 끝까지 완성하기가 힘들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붙잡고 다시 고쳐보는 것도 진짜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새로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이잖아요. 하지만 꾹 참고 조금씩 수정하고 수정하다 보면 마음에 들 가능성이 높아요. 시간은 많이 들어가더라도 거기에 정성도 들어가고 내 그림에 애착이 생기는 거죠. 지금 저는 나무 가지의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덧칠을 하고 다시 그려줄 거예요.
애착이 가는 그림은 두고두고 봐도 기분이 좋아요. 힘들었던 그때를 생각하면 그것과 비슷한 걸 그리는 것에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죠. 지금은 뻣뻣한 붓으로 해서 흰 물감으로만 눈의 위치를 잡아주고 있어요. 물감을 덩어리째 퍼서 캔버스 위에 톡톡톡톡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눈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이게 문지르게 되면 눈에 쌓인 느낌이 좀 덜하거든요. 그래서 흰색 물감을 위에 톡톡톡톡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눈의 위치를 표현해주면 좋아요. 그림을 그릴 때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은 그림을 그리는데 방해 요소가 돼요. 일단 덤벼보고 안 되면 수정하면서 연습한다면 분명 마음에 드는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요. 눈의 위치를 표현할 때는 나무 가지 위에 눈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그렸던 나무 가지 위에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나무 가지 위에 이렇게 쌓였을 때 왜 앞쪽은 좀 무거워서 처지잖아요. 그런데 나무 기둥 쪽으로 갈 때는 눈이 좀 적게 쌓이잖아요. 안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좀 두께를 얇게 표현해 주시면 되죠. 같은 붓으로 마저 땅 위에 있는 눈을 조금 표현해 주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게 흰색이 덧칠을 한다고 해서 밑색이 완전히 덮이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 번의 덧칠로 해서 제가 표현하기 싫은 부분을 덮어주고 다시 그려주고 있어요. 처음에 제가 위치를 잡았는데 너무 대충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작은 붓으로 해서 디테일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때는 나무 가지의 색이 너무 짙은 것보다는 나무가 겨울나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흰색을 더 추가해서 좀 연한 나무 가지를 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앞쪽에 있는 나무 가지가 아니라 좀 멀리 있는 나무 가지잖아요. 그래서 나무 가지 색이 너무 선명한 것보다는 흰색을 칠함으로 해서 공간감을 표현해 주었어요. 그리고 맨 앞에 있는 나무와 그리고 저 멀리 있는 나무와 가운데 있는 나무의 색이 조금 다르면 더 공간감이 더 많이 표현이 되겠죠.
이번에는 세필붓으로 눈 밑에 있는 나무가지를 조금 더 세세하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나무 가지 위에 눈이 이렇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나무 가지 사이로 눈이 이렇게 쏙쏙 들어가잖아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표현해 주게 되면 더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래서 검정색의 물감의 비율을 조금 더 올려서 조금 짙은 색의 초록을 눈 바로 밑에 나무가지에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체적으로 햇빛을 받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둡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짙은 색으로 어, 눈을 위치를 조금 많이 덮으면서 저는 색을 칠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무 가지를 처음에 위에 나무 가지 위에 눈을 올렸는데 그냥 톡톡톡 올리고 그대로 두는 것보다는 눈의 모양을 좀 잡아주는 것도 좋죠. 아크릴로 그림을 그리실 때는 여러 번의 덧칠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칠했던 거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한번 칠하고 위치를 잡았던 데서 한 번 더 디테일을 잡아주고 다시 한 번 더 또 덧칠을 하고 또 다시 한번 디테일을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적인 반복 작업이 있어야지 그림이 훨씬 더 디테일이 살아나고 깊이감이 있고 그리고 완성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한번 색을 칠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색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그리고 붓의 굵기를 바꿔가면서 완성도를 올리는데 조금 더 힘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것처럼 끝부분에 나무 가지가 조금 표현이 돼야지 어떤 나무인지 조금 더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무 기둥에 가까이 갈수록 눈의 양은 적어진다는 거, 그렇죠? 앞쪽에 바깥으로 나가는 눈은 양이 좀 많은데 나무 안쪽으로 가는 부분은 눈이 그쪽 안까지 쌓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의 눈의 위치가 조금 약간 끝이 날카롭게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그려주셔야지 자연스럽게 눈이 어, 이렇게 얹어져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눈을 그려주고 끝내지 마시고 조금 더 안에 디테일을 한 세, 세부적인 면을 세필붓으로 저는 표현을 해 주었어요.
지금은 햇빛이 비쳐서 약간 빛이 반사되는 부분을 흰색과 오렌지색을 써서 그 부분을 좀 밝게 처리를 했어요. 물의 양을 조금 더 올리게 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번지는 느낌이 조금 나요. 그리고 눈을 두껍게 넓게 올렸던 그 부분에 다시 나무 가지를 사이에 그려줌으로 해서 앞쪽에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나무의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눈을 표현을 하실 때 좀 물기가 많은 흰색 물감을 썼을 때는 저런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물기가 좀 적은 브랜드마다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복불복일 수 있는데 어떤 물감은 같은 흰색인데도 같은 상자 안에 들어가 있어도 어떤 거는 물기가 없어서 잘 표현이 되는데 커버도 잘 되고, 그런데 어떤 거는 물기가 많아서 한 세네 번의 덧칠을 해야지 그게 표현이 잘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꾸덕하게 올릴 때는 물기가 적은 거를 선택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열어보고 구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개의 흰색을 샀을 때 어떤 거는 물기가 많고 어떤 건 물기가 없을 때 그때 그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붓으로 물감을 튀겨서 눈을 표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